양양 도착. 되게 잘 찾는다.
태호 어디 있어?
준비 운동. 지호도.
아, 무서워. 어떡해, 어떡해.
와.
뭐야, 뭐야. 양양. 아우, 예쁘다, 하늘. 태호, 잘 잤나?
안 잤는데요?
여태까지 잤잖아요.
안 잤어요.
어잉. 우와, 여기 예쁘다.
체크인.
같이.
태호가 찍고 지호가 문 열어.
그래. 이따 나갈 때 들어올 때 지호가 또 찍으면 되니까. 오, 뚜르르르 뚜.
뭐야, 왜 이렇게 넓어?
어? 어?
넓어?
우와, 엄청 넓어. 우와, 운동장 같아. 얘들아, 들어가 봐.
여기
우리 애기 때 왔었어, 너네 여기.
여기 바닷가.
여기 하조대 해수욕장 왔었어 여기?
할로만 가우다 나는 했어요. 뚱뚱해요.
과자로 배치할 거야, 지호 태호?
응, 태호 한 입만 먹어봐.
또 두 개 있어. 여기도 완전 대박인데
완전 대박이라고? <laughs>
대박.
여기 보자 여기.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온다 온다 온다.
야!
오 태호, 오 태호 용감한데?
1층에
1층이야?
3층, 1, 3층, 1, 3층, 아니 1, 3층.
3층? 아.
야!
태호야, 지호 머리.
과일이 여왕.
하리조 그만해 태호야. <laughs> 어디 어디? 아 여기가 바다인가 봐 이쪽이.
내 다 먹었어, 망고만 이거.
맛있어? 사이좋게 나눠 먹네.
엄마, 우리 바닷가에서 두 개 잡았잖아.
어. 어, 조개 아빠가 다 모아놨어.
저기 아빠 트렁크에 있어.
어, 트렁크에 모아놨어.
와, 해변 봐, 바닷가.
두 개 엄청
어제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맞아.
엄청 많이 찾았잖아요.
어, 우리 조개 엄청 많이 잡았지. 아. 뭐 가도 되는 거야?
휴휴암. 가자. 오, 오르막이다.
차가 가도 되는 게야?
우와, 우와, 터질 것
어, 무서운데?
오.
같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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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여기.
휴휴암. 가자. 이야, 진짜 이쁘다. 자.
여기 바닷가도 너무 예뻐, 얘들아.
우와, 진짜 이쁘다. 여기가 휴휴암이래.
아, 휴휴암이라는 곳이래. 뭐라고? 휴휴암.
바람이 불어서 우산이 날아가. 나도 엄마처럼 태어나고 싶어.
지오태오 건강하게 크라고 기도하는 거야, 엄마. 쑥쑥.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라. 와, 강릉에 비 온다.
어.
우와, 폭우다, 폭우. 뭐야, 뭐 공룡이야, 공룡? 머리 박치기 하는 거야?
태호야, 태호야. 이응 어디서 이응?
여기.
어, 이응.
아, 그 이응 맞아. 동그라미 점.
이것도 이형.
어, 맞아. 그것도 이응이지, 맞아.
어, 맞아.
그거는 이형.
히읗도 알아?
이형.
히읗. 히읗은 누구 있지?
이형이 엄청 많아.
히읗 친구 누구 있지?
당연히.
정현준 있어?
여기도 시우.
<laughs>
안 먹어 이제.
알았어, 먹지 마, 먹지 마. 반항하는 거야, 지호?
꿀벌 아니요.
야.
나 먹을 건데. 나도 먹을.
오대산.
우와. 어, 뭐야? 지호가 어디, 태호 어디 있어?
<laughs>
아! 무너지는 거 아니야? <laughs> 우와.
간지 간지.
아, 우리 여기다 소원 빌고 갈까?
응.
지오태오 어딨냐? 오, 지오태오.
아이, 발로 차면 안 돼. 하지마, 태호. 발 더러워. 하지 말라 그랬어.
와,
어, 어허.
여기 엄청 깔끔하다 여기.
여기 진짜 새거가 리뉴얼했나?
음.
난 엄청 오래됐을 줄 알고 기대도 안 했는데, 솔직히.
욕조는 없고. 전망은 주차장 view입니다.
너무 좋아. 엄청 넓어.
주차장 view. <laughs>
우와.
어떻게 해야
아, 엄마 도와줄게.
좋겠다.
이게 잘 안 열리네. 오.
그냥 수원이 방에다 넣어놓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
밥 옆에 있어. 주스, 야, 포도 주스. 이거 얼음. 아, 얼음 되면 먹어. 지똥아. 뭐야, 이거 왜 자꾸 여기 숨어 있어? 꼼지똥이. 왜 자꾸 거기 숨어 있는 거야?
얼른 가자, 얼른. 남탕 들어가야 돼.
안녕. <laughs> 잘 가. 이따 봐, 얘들아.
준비 운동 합시다 이제. 자, 박수 박수. 준비 운동. 지호도. 지호야 내려오자. 지호야. 물만 발만 담그자. 지호야 발만 담그자. 아, 지호야. 태호야 슝. 와. 지호야 슝해. 지호야. 아. 와. 오, 태호. 지호야 건너가. 얼른. 아,
태호야. 태호 엄청 맛있는 마트 먹방 어때?
누가 여기
보다 시원하게.
태호야, 밥 좀. 지호도 해, 지호도.
옳자, 맛있게 먹어요. 태호도 계란 먹어요.
해요, 연어,
한 번만 자를게. 오, 지금 면치기 하는 거 봐, 오빠.
와. 새우도 먹어. 새우 얼른 먹어. TV만 하루 종일 TV만 봐. 하늘열차 출동! 엄마, 엄마, 엄마 얼굴 왜 이래요? 아, 옛날에 여수 갔을 때 생각나네. 엄마.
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좀 빨리 갔으면 좋겠어?
안 돼.
하나도 안 무서워, 지호태호? 구름이야 여기가.
안 보이지? 이게 뭐냐면 구름이야, 안개야, 뭐야?
대박.
구름이야, 안개야?
우와.
어? 와, 오빠?
아니.
것 같아. 우리 저기서 찍을까? 오. <laughs> 우와, 우와. 김치 아빠 보고 여기 보고. 어? 이게 뭐야? 어? 드론이다.
와.
드론이 있어. 왜 하루 종일 울어, 하루 종일. 왜 이래, 왜 이래. 재밌었어?
자, 가자.
아빠한테 간대.
아빠한테 갈까?
여기 view 너무 예쁘다. 보여?
오, 오, 우와. 핸드폰 떨어지겠다. 우와. 비 오나? 아, 다 놀고 비 오네 이제.
럭키 비키.
우와, 비 진짜 많이 온다. 아, 신기하다. 오.
오. 오. 아.
방금 오죠?
왜? 안 먹으면 어떡해. 와, 서울은 완전히 날씨가 저거구나, 지금.
시우도 있었고 치킨집은 바뀌었네.
아? 아.
올라간다. 이제 정서울 아파트.
아. 어. 어. 화면이 좀 안 좋아, 오빠. 계속 이렇게 좀 덜덜거려서. 엄청 높이 있는데 맨날 이거 걸어 올라갔어?
올라가야지.
와. 이거 맨날 걸어 나왔어? 저절로 운동이 되겠구만.